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음, 그 한시 감상을 하겠습니다. 또 당시 산행이라는 시입니다. 산행. 에, 당나라 시대 두목이 지었습니다. 두목. 원상한산 석경사 백운생처 유인가 정거좌의 풍림만 상엽홍어 이월화라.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. 원상 한산 석경사 백운생처 유인가 정거좌의 풍림만 상엽홍어 이월화라. 이 두목이라는 사람은 전에 그 두보가 있었습니다. 두보. 어, 두보를 그 성당시대 인물인데 두보를 에, 로두, 늙은, 오래된, 훌륭한 이런 뜻을 가지고 로두라고 하고 이분을 소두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이 당시에 두목이 활약할 때 이상은이라는 또 시인이 유명해서 두보와 이백과 두보를 합쳐서 이두, 그러니까 이상은과 두목을 합쳐서 소리두 이렇게 많이 불렀습니다. 그러면 두목은 어디 사람이냐면 경주인이에요. 경주인을 어디를 말하냐면은 서한을 말합니다. 지금 서한. 서한이고 이 자가 목지입니다. 목지. 그리고 호를 번천이라고 지었어요. 번천은 어디가 있냐면 양주에 있습니다. 양주. 이, 이 울타리 번자인데 양주에 가면은 강도구가 있는데 강도구 번천진이라고 있어요. 어, 인구도 꽤 많은데 그래서 호를 여기서 좀 살아서 번천 그랬는데 원래 스물여덟 살에 진사에 합격해 가지고 벼슬을 양주로 와서 했습니다. 근데 이 두목은 그 지방 관리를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중앙에 잠깐 있었는데 그 집안은 아주 좋았어요. 에, 팔백삼 년에 태어나서 팔백오십삼 년에 돌아가셨으니까. 그리고 이게 강남준이라든가 청명, 그 다음에 적벽, 그 다음에 과화청궁, 박진회, 에, 또 아방궁부 많은 그 시를 지었어요. 근데 이분이 이제 지방에 있을 때 양주, 황주, 지주, 목주, 호주, 선주 이런 데서 이제 근무를 했는데 양주에서 꽤 많이 했는데 이 사람은 얼굴이 잘생겼어요. 미남이고 아주 낭만적이고, 어, 그러면서도 어, 기생들하고 아주 많이 어울렸어요. 기-, 그래서 아주 시도 잘 짓고 잘생겨놔서 양주의 그 기생들이 그냥 그 두목만 가면은 그냥 서로 이 가까이 지내려고 이렇게 했어요.
근데 그, 어, 지주에서 근무할 때 이 호주, 호주를 놀러 간 적이 있습니다. 이게 초대를 받아가지고 갔는데 기생들을 보니까 기생들이 이쁜 기생이 별로 없어. 그래서 그 일반 사람들 있는 모임데 가서 보니까 아주 열 살 먹으니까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그래서 뭐라 했냐면 그 엄마한테 내가 십 년 안에 와서 얘하고 결혼을 하겠다 하고 이제 갑니다. 그런데 이제 십 년 내에 못 오고, 어, 나중에 호주 자사가 되어가지고 와가지고 와서 그 여자를 찾아보니까 십사 년 만에 왔어요. 십사 년. 그런데 그 여자애는 이미 결혼을 해가지고, 아, 아들, 딸을 세 명이나 낳았어요. 그래서 그때 지은 시가 또 유명한 탄화라는, 어, 시를 했어요. 꽃을 보고 한탄을 했다 이 말이죠. 뭐라 했냐면은 내가, 아, 이 봄날에 너무 늦게 여기를 도착했다. 전에 그 피지도 않은 그 꽃이 지금은 만발해가지고 그냥 꽃, 꽃이 그냥 낭자하니 날아다닌다. 가지라든가 이런 줄기에는 그, 그 열매들이 많이 열렸다는, 예, 그런 탄식은, 어, 시를, 어, 짓기도 했습니다. 그럼 이제 산행 그러는데 예, 산을 걸어가는 장면이죠. 당나라 시대 두목 원상 한산 석경사. 이게 원상 멀리다 이 말이죠. 멀리 내가 이 지역에 있으면 아주 먼 지역에 이렇게, 예, 한산 산이 있어요. 산이 있는데 이 한산이 찬산이 아니라 이게 예, 그 날씨가 이제 예, 늦가을이니까 바로 요즘이죠. 늦가을이니까 산이 좀 차게 보이는데 사실은 서리가 내린 뒤의 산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다 이 서리상자를 여기다 써보면 이 글자가 두 자가 오면 안 돼요. 예, 한시는 그 동일 시어 반복 해표해서 예, 그 하나씩 쓰게 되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서리 맞은 산에 멀리 서리 맞은 산에 석경 돌석자 이 경자라는 좁다란 길이에요. 그 돌 사이로 좁다란 길이 비스듬히 있다. 비스듬, 빗길 사자예요. 비스듬히 있다. 이게 여기에서 보는데 저 멀리 이 산에는 이 돌길이 이렇게 있다. 백운 생처 유인가라. 백운, 하얀 구름이 뭉게뭉게 피어나는 곳에, 곳에 유인가, 인가가 있다. 이 말은 백운 하얀 구름이죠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여기에 있는 이 구름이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인가가 있다는 것은 여기가 마을이 집이, 집이 있다는 거예요. 집이. 여기에서 저녁 일어나서 저녁에서 밥을 이렇게 하면은 밥 짓는 이, 이 연기가 오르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하얀 연기를 말해요. 하얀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는 곳에 인가가 있다. 그러니까 여기 산 밑에는 이, 그 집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, 예, 그 저녁에 밥을 지을 때 연기가 올라가는 거예요. 이게 멀리서 이 경치를 바라보니까 아주 좋아요. 그런데 정거좌의 풍림만, 정거, 수레를 멈추고, 그 당시에는 뭐 꼭 그 지금 우리 같은 마차 종류는 아니고, 어, 이 그 가마도 될 거예요. 이 수레를 멈추고, 멈출 정자예요. 수레 거자. 좌에 예, 앉아서 사랑하다, 이것은 에, 좋아하다 이런 뜻이에요. 그 다음에 풍림이라는 것은 이자가 단풍풍자입니다. 풍림, 단풍이 많이 우거진 것을 말이죠. 많은 늦을 만자, 저녁 만자. 자, 여기를 보면은 저녁이 해가 지려고 하는데도 노을이 지니까 붉은 데다가 또 여기 풍림, 이게 단풍이 엄청 빨갛게 있으니까 이걸 보기를 좋아해서 앉아있다 이런 뜻인데, 수레를 멈추고 나도 모르게 앉아있는 거예요. 나도 모르게 앉아서 늦가을에, 늦가을에 단풍나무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레를 멈춰 있다 이런 뜻이에요. 이 좌를 해석할 때는 앉다 뜻도 있지만은 뭐뭐 때문에로도 해석이 되고 나도 모르게 이런 뜻이 되어요. 그래서 이 구절이 상당히 좋은 말입니다. 수레를 멈추고 나도 모르게 앉아서 저 멀리에 있는 단풍나무가 우거진 이 노을이 지는 이것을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에요. 상엽 홍어 이월화라. 상엽, 이 서리 맞은 잎, 잎엽자죠. 서리상자, 서리 맞은 잎이 홍 빨갛다. 어, 어는 멋멋보다 이 말이죠. 이 어자는, 어자는, 어자는 우리나라는 어를 많이 써요. 중국에서는 우자를 많이 써요. 우. 똑같아 발음, 중국 발음이나. 이게 서리 맞은 잎, 잎사귀가 이월 꽃보다 더 빨갛다. 이월에 피는 꽃 매화 같은 것보다 더 아름답다. 그래서 이게 이 글이 참 잘 지은 것은 그 내용이 좋죠. 원산 한산 석경사 백운생처 유인가 정거좌의 풍림만 상엽홍어 이월화라. 멀리 차디찬 서리 맞은 산에 돌길에 비스듬히 나 있고, 에, 저녁에 그 밥을 지었는 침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는 곳에 인가가 있구나. 수레를 멈추고 어, 저녁 무렵 노을이 진 속에 이 단풍숲을 바라보면서 어, 즐기고 있기 때문에 서리 맞은 잎, 이파리가 이월 꽃보다 더 붉게 보이는구나. 그러죠. 이게 이제 중국 발음으로 한번 읽어보면은 山行 그럽니다. 山行 당 杜牧杜牧远上寒山石径斜，白云深处有人家。
停车坐爱枫林晚，霜叶红于二月花. 에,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, 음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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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, 가, 화 이게 이제 운인데, 요즘 이게 그 어떻게 읽냐면 이 발음이 이렇게 원래 X I E C에, 그런데 요새 지금, 음, 중국에서 이 발음을 샤로 읽고, 읽고 있어요. 예, 원래 그 샤가 더 좋아요. 어, 그래서 두 가지로 다 했거든요. 远上寒山石径斜 또는 远上寒山石径斜 이렇게 읽고 있어요. 白云深处有人家，停车坐爱枫林晚，霜叶红于二月花. 아, 이 산행이라는 그 당나라 시대 두목이 지은 우리 발음으로 한번 읽어봐요. 원상 한산 석경사 백운생처 유인가 정거좌의 풍림만 상엽 홍어 이월화라. 멀리 한산의 돌길이 비스듬하는데 연기가 피어오르는 곳에 인가가 있구나. 수레를 멈추고 그 늦가을에 그 단풍을 쳐다보니 서리 맞은 이파리는 이월꽃보다 더 붉더라.